성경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 기쁜 성탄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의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주님을 모르고 주님의 오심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예수님이 나실 때도 잘 사람들이 알지 못했고, 또 지금도 예수님이 하신 지 2000년 되고 기독교 역사가 진행이 되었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이루셨고 또 이루고 계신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은 예수님 오신 지 2000년 지나서 예수님과 상관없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름은 점점 사라지고 이 세상 문명은 어떻게 보면 주님과 상관없이 그렇게 자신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사실 예수님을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모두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그분은 너무 다르셨어요. 우리가 믿고 고백하기는 그분은 왕이시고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심판주이시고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가지고 계신 분이지만, 그러나 그분이 이 땅에 사셨을 때 모습은 전혀 그러한 사람들이 생각하던 왕과는 상관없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구약 선지자들이 이제 장차 메시아가 임할 것이고 그 메시아가 와서 너희를 위하여 놀라운 구원을 베푸리라, 그렇게 약속을 했고, 그래서 사람들의 그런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있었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고 또 실제적으로 그분은 자신을 그리스도로 모두에게 그렇게 다 말씀하신 건 아니지만, 그러나 자신을 그렇게 알리셨고 또 실제적으로 자신을 그리스도로 나타내시는 삶을 사셨고, 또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사도들이 그분을 그리스도로 전파했지만 사람들은 그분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온 세상의 구원자로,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탄생하고 그래서 많은 교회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왕으로 영접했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서조차도 예수님의 그 왕되심, 그분의 다스리심은 온전히 나타나지 않았고, 사실상 오늘날 예수님 오신 뒤 2000년이 지났지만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조차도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발견하기 어려운 그런 형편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너무나 이 시대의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더 아무런 의미가 없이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원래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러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참빛, 곧 세상에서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오매 자기 백성이 그를 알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그러나 그분의 왕으로 오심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것을 충족시키기 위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점점 떠나가게 되는 것은 예수님은 이 땅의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서 그분의 주시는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기대하지 못하는 것은 그분은 그들이 원하고 이 세상에서 바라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런 소원을 만족시켜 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오면 다 실망하고 떠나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실 때부터 시작해서 그분이 사실 때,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 그분은 너무 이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가요? 주님이 그렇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 인생 안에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나와는 상관없고 내게 별 의미가 없는 존재인가? 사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많은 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주님의 주님 되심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하고 자신이 기대하는 그런 것을 주님께서 주시지 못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점점 세상으로 향해 나가는 것을 보면 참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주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이 땅에서 나셨지만 하늘에서 오신 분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려면 우리의 눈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생각, 그런 것에 근거해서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은 전혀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주님의 탄생, 주님이 이 땅에서 사심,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 모두 다 사실상 우리가 이 땅에서 알고 경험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너무 다른 모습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상식적인 생각, 우리의 기대, 그를 내려놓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에 가득 차 있어서 그 이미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실 거야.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기쁨을 주실 거야. 나는 이런 인생을 살고 싶은데 예수님이 이런 인생을 채워주시겠지. 말하자면 나의 소망과 나의 소원을 그분에게 투영해서 그분이 나에게 그러한 분으로 찾아오시기를. 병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치료받기를 원하고, 마음의 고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걸 원하고, 또 그분이 그걸 채워주시고, 물론 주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죠. 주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그런 것을 주시기 위해서, 그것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고 평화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고 그분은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관심사에 속한 것으로 가지고서는 그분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우리가 쉽게 실망하고 자꾸 세상을 향해서 나가게 되냐면 그분에게서 우리가 세상에서 구하는 것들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주는 행복, 이 세상에 주는 기쁨, 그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채우셨지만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의 귀를 열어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주목을 해야지 우리가 자신의 것을 가지고 그분에게 투영해서 심리학적으로 정신분석적으로 말하자면 투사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을 그분이 채워주실 것으로 그렇게 되면 그분은 우리에게 잠시는 우리에게 위안을 줄 수 있고 만족을 줄 수 있지만 그분이 오셔서 진정으로 이루시려고 하는 그 일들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왕의 자리, 왕궁에서 태어나진 않았습니다. 그는 우리가 태어난 그러한 병원이나 집이나 그런 장소도 아닌 짐승들이 누워있는 그런 마구간 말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조차 너무나 왕의 모습과는 다르게 전혀 그분이 그 왕적인 위엄과는 너무 상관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고 바로 그것이 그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분은 평생 동안 집 없는 자로 사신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집에서 태어났고 나사렛에서 자랐고 그분은 이 땅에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하자면 태어날 때 마구간 말구에서 태어났듯이 예수님의 살아계신 삶은 사실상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었고 이 세상에서 늘 집 없는 자, 고향 없는 자로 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제자가 제자 되고자 하는 서기관이 예수님 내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요청했을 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주님은 이 땅에 태어나실 때 머리 둘 곳이 없어서 말구 위에 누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평생 사실은 이 세상에 오셨지만, 자기 땅에 오셨지만 자기 백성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시고 그분은 늘 이렇게 떠돌아 다니셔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처음 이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시고 나사렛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셨을 때 그 고향 사람들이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환영하고 그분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질 않았죠. 오히려 배척하고 그랬습니다. 고향 사람들에게조차도 예수님은 너무 낯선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사실상 이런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게 될 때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대단한 것을 얻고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 인생이 풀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이렇게 새로워지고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이 땅의 왕으로 오셨지만 전혀 왕적인 방식으로 사신 분이 아닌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보잘것없고 또 그분이 상대하신 사람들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닌 정말 사회의 밑바닥 그런 사람들을 주께서 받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오신다면 그 누구와 어떻게 함께 사시고 함께 사실까? 어디에 가실까? 저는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얼마나 주님과 생각이 다른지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좀 더 높아지고 나아지고 멋있어지고 아름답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존경받고 멋있어지고 이런 걸 원하잖아요. 다 한결같이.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갈수록 이것은 주님의 생각과 너무 다르다는 거죠.
이 세상에서 그렇게 멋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을 만나서 주님이 우리 안에 사신다는 것은 그런 우리의 보잘것없는 인생이 멋진 인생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이, 그 예수님의 형상이 바로 평생 예수님의 형상이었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역시 예수님의 그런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의 권력을 추구하든 부를 추구하든 자기의 꿈을 추구하든 모두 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인생의 대단한 것을, 뭔가 멋진 것을, 더 아름다운 것을, 찬란한 것을, 그런 것을 꿈꾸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교회조차도, 성도들조차도 뭔가 대단한 인생, 아름다운 인생, 멋진 인생을 생각하고 예수님에게 그걸 기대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는 그러한 놀라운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정말 아름다움이 있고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은 그런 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갈수록 우리의 보잘것없는 인생 안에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뭔가 바뀌고 변화되어서 그분이 비로소 우리 인생 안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이 아니고 정말 보잘것없는 평범한 인생 안에 주님이 계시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느냐가 문제이지. 말하자면 내가 어느 곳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야. 내가 여관방에 있느냐, 내가 말구유에 놓여 있느냐, 내가 왕궁에 있느냐, 어디에 놓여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계신 그곳에 주님이 임재해 계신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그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대단해지나요? 좀 더 부유해지고 더 인생이 멋있어지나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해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좀 더 인생이 더 높아지고 더 멋지게 되리라. 말하자면 세상의 욕망과 세상적인 어떤 추구들을 예수님께 대입해서 그분에게서 그걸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의 보잘것없는 인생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떻게든지 그걸 바꿔보려고, 좀 더 낫게 해보려고.
그런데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그분의 통치 아래서 우리가 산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어떤 외적인 모습들이 우리 질그릇이 금그릇으로 바뀌어져 가지고 사람들이 우리를 야, 놀랍구나, 당신 안에 무엇이 있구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우리의 겉모습은 전혀 다름없이 그냥 질그릇 그대로인데 우리 안에 보배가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병들고 내 인생이 여전히 다른 사람이 볼 때 보잘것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신 그 기쁨, 평화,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은 뭔가 인생이 찬란하게 변화되어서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인생이 저 높은 곳을 향해서 막 뻗어가는 그런 것을 의미하지 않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 일을 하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 오셔서 그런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런 일들을 예수님께 기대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실망시키시고 십자가로 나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뒤에 그 인생이 그렇게 찬란한 모습으로 바뀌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그런 세상의 어떤 왕적인 권위로 세운 중세 기독교는 사실은 예수님의 형상을 크게 왜곡시켜 놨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왕으로 경험하지 못할까? 왜 그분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누리지 못할까? 그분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인생 안에 행하실 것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강보에 싸여 구에 놓인 아이, 그 아이가 예수님의 표적입니다. 예수님은 대단한 모습 속에서 계시지 아니하고 너무나 보잘것없는 모습 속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대단한 인생으로 바뀌어졌을 때 예수님이 우리 인생 안에 찾아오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구유와 같이 별 볼 일 없는 자리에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그분이 우리 인생 안에 좌정하시고 그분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날 믿는 사람들에게 좀 더 이 세상적인 관점, 뭔가 세상적인 관점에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분을 기대하는 것에서 정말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당연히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리라고 하는 그 생각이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데 가서 예수님을 찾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바뀌지 않나? 그런데 바로 그 보잘것없는 말구유 같은 내 인생 안에 주님이 오셔서 그분의 아름다움을 나타내시고 그분의 생명을 보이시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것을 그분이 행하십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그 놀라운 것들이 우리에게 없는데 우리에게 하늘의 기쁨이, 하늘의 평화가 우리 안에 주어지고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세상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돈으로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는 하늘의 진정한 만족과 평화가 예수 안에, 가난한 자들 안에, 목마른 자들 안에 주님이 그 놀라운 생명을 부으시고 거기서 새로운 인생을 열어주시고 그 예수님의 생명을 지닌 자들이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전할 때 그 예수님의 평화가, 예수님의 그 기쁨이, 예수님의 그 자유로움이 전해지고 사람들이 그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예수님이 임하실까? 가난한 자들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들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것을 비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임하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님이 이 땅의 많은 교회들에게 임하실 수 없는 이유는 너무나 많은 것으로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어요. 예수님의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여관방에 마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차 있듯이 예수님은 오히려 가장 낮은 곳, 가장 보잘것없는 곳. 저는 우리가 그러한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구유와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듯이 이제 우리의 눈을 저 높은 것을 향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사셨듯이 작은 자들, 보잘것없는 자들, 오히려 세상과 거꾸로 가는 것입니다. 세상이 높은 것을 향해서 막 올라갈 때, 막 뭔가를 향해서 그 욕망을 향해서 막 이렇게 치달아갈 때, 우리는 주님처럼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분의 생명을 나타내시고 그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진정한 생명이 있는 곳, 주님의 생명이 필요한 곳에 가서 나가 섬기고 그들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예수님의 계신 곳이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하게 그분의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주님이 귀한 일을 하셨나요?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이런 소망을 주셨나요? 하나님의 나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놀라운 나라, 이 세상에 없는 그 자유, 평화, 하나님의 정의, 그 메시아 왕국, 우리가 보잘것없이 살아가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이루려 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사람들이 갖고 알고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큰 허상입니다. 대단해 보이지만 사람들이 다 허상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만 진정한 기쁨이 있고 예수 안에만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야 그분 안에서 진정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오히려 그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탄의 귀한 축복을 우리가 더 온전히 받아 누리고 또 이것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며 온 땅의 임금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또 사람들에게 생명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셨고 지금도 장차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다스릴 분으로 하늘에 계심을 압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우리를 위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좀 더 주님을 깊이 알고 주님이 계신 그대로 주님을 섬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왕이시며 메시아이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 굴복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고 어떤 세상의 우상들을 섬기고 그것을 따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더 온전히 경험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그 생명과 놀라운 축복을 전파하는 자들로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성탄의 축복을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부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